<laughs> 균형이 너무 안 맞아. 알파 세븐 씨투가 이 렌즈 캡이 돼버렸어. <laughs> 이게 뭐야? 오랜만에 카메라 리뷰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온 모델이지만 아직도 이만한 카메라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시월까지 기준으로 풀프레임 카메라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린 모델입니다. 성능 좋다는 건 말해 뭐해. 바로 소니 알파 세븐 씨투를 준비했는데요. 저도 그렇지만 이 카메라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행복은 센서 크기 순이다. 맞는 말인데요. 그런데 결과물도 중요하지만 이 카메라 무게가 또 가벼워야죠. 대부분 풀프레임 카메라들은 이 뛰어난 결과물의 퀄리티는 보장을 했지만 정말 무거웠던 게 사실입니다. 어느 분야든 마찬가지지만 이 사람이 뭔가를 좋아하면 아무리 힘들고 고생스러워도 이 과정이 좀 즐겁죠. 그런 마음으로 그동안 이 무거운 풀프레임 카메라를 참고 써왔는데 이 소니 알파 세븐 씨투를 써보니까 내가 지금까지 뭘 했나 싶은 생각까지 들게 만듭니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 그리고 무게는 배터리와 메모리 카드를 합쳐도 겨우 오백십사 그램 수준이고요. 이 알파 세븐 씨투, 여기서 C는 compact, convenient, creative를 의미하고 있다고 하죠. 이 풀프레임은 무겁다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내려놓게 해준 소니 C 라인업의 대표적인 모델이기도 합니다. 아직까지도 이 제품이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지금도 이 제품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테고 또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일단 디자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전작 알파 세븐 씨의 후속기인 이 알파 세븐 씨투는 전체적인 형태는 비슷하게 유지를 하면서도 또 많은 부분에서 개선을 했습니다. 이 조작부에서 차이점은 사진이나 영상, 에스엔큐 전환 레버가 이 모드 다이얼에 녹아들었다는 특징이 있고요. 이 모드 변경이 손쉽고 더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있는 검지로 이 조리개를 조작할 수 있는 휠이 추가가 됐죠. 사진이나 영상 결과물을 확인하는 이 디스플레이는 삼 인치로 이 전작과 같지만 대신에 화소수가 십만이 늘어난 백삼만 화소 터치스크린이 적용됐습니다. 이 콤팩트한 사이즈를 유지하기 위해서 크기는 그대로 두고 대신에 화소를 늘려서 개선한 방법이 아주 좋다고 생각되고요. 이 후면에는 이 메뉴 버튼 옆에 이 씨원 커스텀 버튼이 추가된 덕분에 나만의 조작 설정 값을 미리 지정해두면 아주 편하고요. 포트 구성은 마이크 잭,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 C, 메모리 카드 슬롯이 한 개, 헤드폰 잭, 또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잭이 있고 전작 알파 세븐 씨와 동일하지만 위치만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미 많이 알려져 있지만 이 소니 알파 세븐 씨투는 이 팀킬의 대명사로 통할 만큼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삼천삼백만 화소 엑스모어 R CMOS 센서를 탑재했고 비온즈 엑스알 이미지 처리 엔진을 장착했습니다. 이 센서는 저희가 평소 영상 촬영에 사용하고 있는 알파 세븐 마크 포와 똑같은 센서와 엔진을 달고 있죠. 이 저희 촬영팀에서 평소에 짐벌에다가 이 알파 세븐 마크 포를 달아서 야외로 나가면 자꾸 이렇게 손목을 돌리고 또 팔도 두드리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하지만 이번 알파 세븐 씨 리뷰하고 나서부터 저보다 저희 촬영 피디들이 더 이 제품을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최대 칠 스탑의 오축 손떨림 방지 시스템을 지원하는데 이 부분이 완전히 팀 킬이죠. 알파 세븐 마크 포가 오 점 오 스탑을 지원하는데 이걸 넘어서 오축 팔 스탑을 지원하는 알파 세븐 알 파이브에 준하는 손떨림 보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콤팩트한 바디에 이 산극기 뺨을 때리는 기능을 넣어주니까 반응이 좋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셔터 스피드는 기계식 셔터를 기준으로 최대 사천분의 일 초, 이 전자식 셔터는 팔천분의 일 초까지 소화를 하는 카메라입니다. 이 사진 결과물 해상력은 당연하고 후보정을 하기에도 좀 더 유리해졌고요. 게다가 동영상 품질도 아주 좋아졌죠. 소니 카메라 하면 뭐니뭐니 해도 이 에이에프 성능이 가장 확실한 장점인데요. 이 소니가 자랑하는 에이아이 processing unit을 적용해서 피사체, 그러니까 이 사람의 눈을 똑똑하게 인식하는 건 당연하고요. 에이아이가 인물의 자세나 구조를 인식하고 예측해서 골격이나 또 머리와 몸의 위치 이런 것들을 그리면서 트래킹을 합니다. 어떤 복잡한 자세를 취해도 또 눈을 가려보기도 하고 고개를 잠깐 돌려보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초점을 놓치게 해볼까 다양한 방법을 취해봤는데 기가 막히게 초점을 잡아내서 아, 역시 에이에프는 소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우리가 사람만 찍지는 않겠죠. 동물이나 새, 자동차, 기차, 비행기, 하다못해 이 곤충까지 정말 다양한 피사체에 맞춰서 걱정할 필요 없이 편안하게 이 샷만 눌러주면 될 정도로 강력한 오토포커스 성능을 이 알파 세븐 씨 투가 보여줬습니다. 또 요즘 유튜브나 브이로그 영상 찍는 분들도 정말 많은데요. 카메라를 처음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언을 드리면 그런 개인적인 영상을 담기에는 이 알파 세븐 씨 투면 충분히 차고 넘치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포케이 해상도의 부드러운 육십 프레임으로 동영상을 담을 수가 있고 풀에이치디 화질로 조금만 양보하면 최대 백이십 프레임까지 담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장면을 담더라도 만족할 수가 있죠. 또 로그 촬영이나 럿 설정, 또 자동 framing, focus map, S-Cineton까지 이런 다양한 부가 기능을 빠짐없이 챙겨 넣어놨습니다. 좀 더 디테일한 나만의 편집을 원하는 분들이나 또 촬영에 익숙치 않은 분들이라도 이런 기능을 잘 활용하면 더 좋은 결과물을 뽑아낼 수가 있죠. 특히 저처럼 아저씨가 아니라 이 먹방이나 여행, 또 뭐 브이로그 같은 거 하시는 여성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기능이 여기 들어있습니다. 이 색조나 선명도, 밝기 이런 디테일한 설정들을 소니에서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프리셋으로 손쉽게 연출할 수 있는 크리에이티브 룩이 들어있고요. 또 인물 촬영에 최적화된 portrait나 차분한 뉴트럴, 또 강렬한 채도를 보여주는 비비드를 비롯해서 십여 가지 프리셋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진과 영상의 분위기를 넣고 싶다고 하더라도 아주 간편하게 해결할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이 바로 소프트 스킨이 되겠습니다. 오늘 피부가 좀 마음에 들지 않거나 메이크업을 못했더라도 이 소프트 스킨으로 low, mid, high까지 이 삼 단계 강도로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얼굴에도 한번 해봤는데 너무 하이로 설정해 보기보다는 로우나 미드 선에서 적당히 쓰시는 게 더 자연스럽고 보기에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번 알파 세븐 씨투를 리뷰하면서 소니에서 정말 귀한 렌즈를 함께 대여해 주셨는데요. 이런 초경량 콤팩트 body에는 사실 밸런스가 맞지 않지만 그래도 결과물이 어땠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함께 마운트를 해봤습니다. 바로 에프 투 고정 조리개를 탑재한 첫 지엠 렌즈죠. 에스이엘 이팔칠공 지엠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렌즈는 저희 촬영팀에서 더 간절히 원해서 쑥스럽지만 제가 소니에다 부탁을 좀 드렸습니다. 가격대가 거의 오백만 원대에 육박하는 렌즈다 보니까 쉽게 보기 힘든 귀한 물건이라 할 수가 있죠. 이 렌즈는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무려 에프 투 고정 조리개 값으로 이십팔 밀리미터부터 칠십 밀리미터까지 모든 구간에서 정말 아름다운 보케를 그려주는 그야말로 사기급 렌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엑스에이 렌즈 기술로 끝판왕급 해상력을 보여주고요. 네 개의 엑스디 리니어 모터 덕분에 더 빠르고 정숙한 에이에프 성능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렌즈죠. 어마어마한 가격대를 가진 만큼 취미로 즐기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이 상업사진과 영상을 하시는 분들께도 아주 탁월한 만족을 주는 렌즈가 바로 이 에스이엘 이팔칠공 지엠이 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면 알파 세븐 씨투 바디 무게가 오백십 그램 정도 수준인데 이 렌즈 무게가 구백십팔 그램, 그러니까 거의 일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밸런스가 맞지는 않지만 너무 궁금했고요. 역시나 정말이지 감탄스러운 결과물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 시점 최고 대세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 이 풀프레임에 입문하고 싶으신 분들, 또 사진 취미 영역을 더 넓히고 싶고 또 유튜브나 브이로그를 찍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은 카메라 알파 세븐 씨투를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소니코리아의 도움을 받아서 이 귀한 렌즈 소니 에프이 이팔칠공 지엠까지 함께 보셨는데요. 일단 알파 세븐 씨투는 뭐니뭐니 해도 이 콤팩트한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가 아주 인상적인 카메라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작고 가벼운데 성능은 상급 기종을 위협할 만큼 뛰어나니까 시장 반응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죠. 이 덩치와 무게에는 맞지 않다고 느낄 만큼 아주 뛰어났고요. 또 소니 하면 에이에프, 또 에이에프 하면 소니죠. 사람이 어떤 자세를 취하건 머리와 몸의 구조를 인식하는 에이아이 processing unit이 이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 새, 자동차, 기차, 곤충까지 뭘 담던 놓치지 않고 초점을 콱 하고 잡아줬습니다. 게다가 여성 브이로거들이 반길 만한 크리에이티브 룩이나 이 소프트 스킨까지 부가적인 기능도 꼼꼼히 챙겨놨죠. 제가 오늘 이 엄청난 렌즈를 마운트하기는 했지만 이런 경량 바디에는 소니 알파 오십 밀리미터라든지 아니면 번들 렌즈와 같은 이런 소형 렌즈와 만났을 때 아주 찰떡 같은 궁합을 보여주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소니 에스이엘 이팔칠공 지엠 렌즈는 이십팔 밀리미터부터 칠십 밀리미터까지 전 구간에서 에프 투 고정 조리개를 지원하는 거의 사기에 가까운 성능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취미 사진이나 영상을 넘어서 이런 상업적인 부분도 얼마든지 아우를 수 있는 막강한 렌즈였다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